얘들아, 1번을 한번 보면 중심이 2,2고 반지름이 4루트 2래. 여기가 뭐 2,2고 뭐 대충 그리면은 뭐 원이 뭐 이렇게 있다고 치자. 원의 중심이 여기 어딘가에 있어. 여기 원의 중심이 여기 어딘가에 있어. 근데 X축과 Y축하고 동시에 접하려면 얘들아, 우리가 알다시피 X축하고 Y축하고 동시에 이렇게 접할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원의 중심의 좌표는 이 Y좌표와 요 X좌표가 당연히 뭐예요? 똑같고 그게 뭐야? 반지름이라는 소리야. 물론 이쪽에 있을 수도 있고. 그래서 여기가 X좌표하고 Y좌표가 같기 때문에 나는 이 원의 중심을 항상 어디를 지나냐면 Y는 X를 지나는 거야. Y는 X. X하고 Y가 같아야 되잖아. 마찬가지 어디? 원의 중심은 여기. Y는 마이너 X를 지나. 그래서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는 소리야. 여기. 이 원하고 여기를 지금 원의 중심을 지난댔는데 여기 중에 어디냐면 여기란 소리야. 여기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X축하고 Y축하고 접합. 또 여기란 소리야. 여기. 이렇게 접해. 또 여기네. 이렇게 조그맣게 접해. 또 여기네. 이렇게 접해. 그래서 네 군데가 나온다는 소리지. 네 군데가. 그래서 얘는 방법이 조금 고난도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은 좀 귀찮아서. 즉 첫 번째 제가 뭐냐면 x-2의 제곱과 y-2의 제곱은 아까 32라 그랬나? 이거와 첫 번째 y는 x하고의 교점을 구하는 거지. 요 y는 x. 그래서 여기 y 대신에 x 집어넣어가지고 계산을 해주면, 잠깐만. 아, x 집어넣으면 똑같이 2의 x-2의 제곱이 32니까 16, 잠깐만. x-2는 4 또는 마이너스 3이, 그럼 x는 6 또는 마이너스 2 됐다. 여기 중심이 6,6과 하나는 마이너 2, 마이너 2. 반지름은 당연히 6,6이니까 반지름은 똑같이 6이고 여긴 반지름이 2였단 소리야. 그러니까 넓이 합이니까 반지름이 6이니까 36파이와 4파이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나올 거고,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x 여기하고의 교점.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전개를 해주면 2x제곱 빼기 4 더하기 4 더하기 8 2 32, 그럼 넘기면 24 x제곱이 얼마 나오냐면은 12, x는 플러마이너 2루트 3 나오네. 그럼 여기가 플러스 2루트 3 마이너 2루트 3, 어차피 반지름은 2루트 3이야. 그치? 제곱해주면 12파이니까 얘는 12파이. 얘 원의 넓이와 이 원의 넓이는 똑같았다는 소리네. 그럼 12파이 12파이 더하니까 24파이. 그래서 요 4개, 요거 12, 12 더한 거야. 36, 4, 24, 64파이. 1번의 답은 3번. 3번.
그러니까 x축과 y축과 동시에 접하는 원은 중심이 항상 어디 있냐면 y는 x에 있고 하나는 y는 마이너스 x에 있습니다. 중심이. 그거와 저 원을 지난다고 중심이 원을 지난다 했으니까 둘의 교점을 구하라는 소리지.